요리의 작은 행복감을 함께 느껴봐요. 살림부부의 살림맘입니다. 우리나라 전통 떡 중에 하나인 가래떡, 여러분들도 자주 드시나요? 저는 떡을 좋아해서 냉동실에 보관해두고 해동해서 먹곤 하는데요. 오늘은 가래떡을 사용해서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 아이들 간식이나 어른 술안주로도 너무 좋으니 여러분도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가래떡과 설탕, 버터, 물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먹고 남은 가래떡을 냉동 보관해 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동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냄비에 가래떡이 잠길 만큼의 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 가래떡을 넣고 물을 끓여줍니다. 이때 물이 끓여진 상태에서 가래떡을 넣게 되면 가래떡이 쉽게 퍼질 수 있으니 반드시 가래떡을 넣고 물을 끓여주세요. 가래떡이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물에 끓여주신 후 조리를 위해 차가운 물에 담궈 식혀줍니다. 말랑말랑해진 가래떡을 가위를 사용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가래떡을 에어프라이기 용기에 올려주세요. 에어프라이기가 없는 분들은 프라이팬에 구워주셔도 괜찮습니다. 에어프라이기 안에 가래떡을 넣고 180도에서 10분 조리해줍니다. 10분 후 확인해 보시면 먹기 좋게 익은 가래떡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프라이팬에 설탕 3스푼 뿌려주시고요. 물 6스푼도 넣어 수분을 날리며 끓여줍니다. 그 후 버터도 하나 넣고 녹여주세요. 이제 준비한 가래떡을 넣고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굴려가며 익혀줍니다. 그 다음 잘 익은 가래떡을 펼쳐서 식혀주세요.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가래떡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바삭바삭 쫀득쫀득 입안 가득 퍼지는 버터향과 달콤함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가래떡만 먹어도 너무 맛있고 겨울철 따뜻한 차와 함께 먹으면 더욱더 따뜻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가래떡을 활용하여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가래떡 활용 레시피를 알려드렸어요. 냉동실에서 잠자고 있는 가래떡이 있다면 여러분도 겉바속촉 달콤한 간식을 만들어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으로 요리의 작은 행복감을 느껴볼 수 있으셨다면 저희 살림부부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